안녕하세요, 여러분. 남자, 여자, 그리고 나이 상관없이 모든 분들의 바람은 바로 건강하고 젊고 예뻐지는 거겠죠?
음. 네, 근데 젊고 건강하고 예뻐지려면 가장 먼저 없애야 될 게 있어요.
뭐예요?
뭐죠? <laughs> 뭘까요?
<laughs>
네, 바로 요 뱃살, 나이살, 출렁출렁한 똥배, 이걸 없애야 돼요.
아, 뱃살.
네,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
음. 음.
동안푸드 흑생강입니다. 이 흑생강은 일반 생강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속이 이렇게 검은색이에요.
음. 음. 네.
아예 태어날 때부터 원래부터 속이 이렇게 검게 타고난 이 아이 바로 블랙 진저 흑생강입니다.
흑생강 하면 사포닌이 인삼의 다섯 배, 안토시아닌이 딸기의 열일곱 배, 아연이 굴의 네 배가 많은 정말 슈퍼푸드잖아요.
그쵸?
근데 이 슈퍼푸드가 어떻게 동안푸드가 되었을까요? 궁금하시죠?
네, 궁금해요.
궁금합니다.
알려드릴게요.
<laughs> 네, 제가 알려드릴게요.
<laughs>
일단은 나이살을 빼주고 십삼 킬로그램를 감량을 해서 건강 프로그램에서 소개가 됐을 만큼 흑생강
음.
흑생강,
효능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비만, 특히 복부 지방 감소 효과입니다.
복부.
흑생강에는 식욕 억제 호르몬과 지방을 태워주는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. 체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기 때문에 혈관도 좋아지고 비만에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네, 흑생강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눈에도 정말 좋지만 체지방, 특히 복부 내장 지방을 <laughs> 줄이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흑생강은 또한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. 고지방 비만 쥐에게 아르기닌을 십이 주간 투여를 했대요.
음. 오.
근데 결과가
결과가?
결과가 체지방이?
세상에 체지방이 육십 퍼센트가 줄었대요.
<gasps>
이거 거의 지방 제거
어머.
어, 그러니까요.
수술 수준 아닙니까? <laughs>
그러네요. <laughs>
어. 라오스의 귀한 자연산 흑생강으로 만든 킹담 사포맥스와 킹담 슈퍼블랙스. 사포맥스는 면역력에 좋은 사포닌이 맥시멈으로 들어가 있고요.
음. 음.
흑생강 성분이 많기 때문에 나이살, 복부 내장 지방을 녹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
네, 슈퍼 블랙스는요, 블랙 진저, 블랙 마카, 블랙베리로 만든 블랙푸드의 끝판왕이죠. 몸에 힘이 없고 기력이 딸리고 우리 골프 치다가 중간에 지치고 음. 몸에 에너지가 필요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
그래서 저는 아침과 저녁에 이 사포맥스와 슈퍼블랙스를 섞어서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
음.
지금 구입하시면 육십 캡슐 더 들어있는 무려 백팔십 캡슐짜리 스페셜 패키지를 보내드리고요.
오, 백팔십. 음.
같이 함께 구입하시면 더 큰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어, 좋네요.
네.
네.
순수 자연산 흑생강으로 미국에서 위생적으로 만든 사포맥스와 슈퍼블랙스.
블랙.
건강식품의 새로운 기적을 만나보세요.
정말 귀한 분들께 귀한 공진단 선물 어떠세요? 귀한 공진단에 더 귀한 흑생강이 들어간 흑강 공진단. 지금 삼십 퍼센트 저렴한 이벤트 가격으로 구입하세요.